여러분, 믿을 수 없는 소식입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대만 배우 서희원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았고 특히 구준엽과의 러브스토리로 더욱 유명했죠. 서희원의 사망 원인은 폐렴과 독감으로 밝혀졌습니다. 단순 감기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녀의 생명을 앗아간 치명적인 질병이었죠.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폐렴의 위험성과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폐렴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50대 이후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감기나 독감이 폐렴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폐렴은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의해 폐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감기와 초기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볍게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지만 치료가 늦어지면 호흡곤란을 유발하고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희원 역시 일본 여행 중 감기 증상을 보였지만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급격히 증상이 악화되면서 폐렴으로 번졌고 결국 치료받을 시간도 없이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젊고 건강한 사람들도 폐렴으로 인해 심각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상태에서 감염되면 순식간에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폐렴을 예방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첫째, 독감 예방접종을 반드시 맞고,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면역력 강화에 신경 써야 합니다. 셋째, 감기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조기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서희원의 안타까운 사망을 계기로 우리 모두 자신의 건강을 더욱 신경 쓰는 계기로 삼아야겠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건강한 삶을 함께 지켜나갑시다.